제가 군대 가기 전에 입대를 얼마 안 남겨두고 선배들이나 또 많은 분들이 저랑 이렇게 저에게 밥을 사주시면서 했던 여러 가지 말들 중에 공통적으로 몇 분들이 한 말이 있습니다. 너 군대 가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하는 말들 중에 이 공통적인 말, 또 자주 들었던 말이 이런 말입니다. 군대 가면 너무 튀지 말라는 이야기를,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뭐 평소에 어떻게 막 튀게 행동하는 뭐 그런 스타일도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군대 가면 일 등을 안 해도 되고 꼴찌도 안 해도 되고 그냥 군대 가면 다른 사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잘 따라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너무 튀면 힘들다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군대 가면 너 너무 튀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사람들 하는 것처럼 다 따라하면 그러면 괜찮아 하는 이야기를 가끔씩 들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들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꼭 남성뿐만 아니라 우리 여성분들도 우리 모두가 살다 보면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또는 내가 할 때가 있어요. 야, 너무 튀지 마. 괜히 힘들어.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살면 괜찮아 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기도 하고 때로는 말해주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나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들이 막 불타는 풀무불에 지금 던져질 위기에 처해져 있어요. 이들이 왜 이런 위기에 처해져 있는가? 가만히 살펴보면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을 안 갔기 때문이에요. 튀었다는 얘기죠. 야, 튀지 마. 일 등도 할 필요 없는데 꼴찌도 할 필요 없고 그냥 중간 쭉 하면 큰 어려움 없이 살 수 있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 친구들, 이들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평범하게 가는 길을 거부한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나오죠. 그 왕이 이 왕을 넘어서 신이라고 불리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큰 금신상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령하기를 그 앞에 다 절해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자, 여러분 다 그렇게 절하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뭐 다 절하는 거죠. 뭐 괜히 튀어서 뭐 해요? 나는 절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괜히 그냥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하니까 아유 뭐 하니까 나도 하면 되지 뭐, 좀 꼴보기 싫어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봅시다. 다니엘서 삼 장 칠 절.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를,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니라. 자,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그죠? 엎드려 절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죠. 엎드려져. 모든 사람들이 엎드려 절했대요. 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왕이 시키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유독 이 다니엘의 이 세 친구, 이 세 친구는 거부하는 거예요. 튀는 거죠. 거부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들을 막 싫어했던 사람들이 이제 왕에게 고발하는 거예요. 제가 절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풀무불에 던져질 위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 친구가 지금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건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다 하는 대로 그냥 살아가면 될 텐데 누구나 다 가는 길이잖아요. 아까 본 것처럼 칠 절에 모든 사람들이죠. 그 나라 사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니까 고난을 받더라는 거예요. 죽을 위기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 보면 예수님도 딱 그것 때문에 고난 받으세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살아가는 방식, 유대인들이 걸어가는 그 길을 예수님은 안 걸어가세요. 예수님은 세리와 창기와 죄인들과 막 어울리시잖아요. 잔치하고 밥 먹고. 여러분, 유대인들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예수님은 굳이 그들과 밥을 먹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시는 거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어떤 성에 들어갔어요. 나인성이라는 성에 들어갔는데 이 슬픈 장례 행렬을 맞이한 거예요. 그 상주를 보니까 엄마예요, 엄마. 과부더란 말이에요. 이 젊은 아들 다 키워놓은 아들이 이제 죽은 거예요. 그 엄마의 얼굴을 보니까 이 예수님도 너무 너무 가슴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원어상으로 우리 흔히 애 끓는다 하는 말처럼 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예수님께서 느끼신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을 해요. 관에다가 손을 대세요.
그 여인의 슬픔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 아무도 안 하는 그 길을 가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흔히 우리가 아는 뭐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뭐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예수님께서 그들의 이 위선을 신랄하게 고발하잖아요. 아무도 고발 안 해요, 여러분. 그냥 그런가 보다. 근데 예수님은 아무나 아무나 가는 그 길을 안 가신다고요. 굳이 튀어나와서 고발하잖아요, 그들을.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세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을 갔으면 예수님 고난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리와, 세리와 죄인과 안 어울리면, 예수님이 이 종교 지도자들을 고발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일도 없는 거예요. 굳이 예수님이 아무도 잘 안 가는 그 길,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을 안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영성을 저는 제 나름의 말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봤어요. 구별됨의 고난이다. 왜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는가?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을 안 가니까. 누구나 다 그 길을 가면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아니하고 네가 잘못됐어라고 하지도 않고 다 그 길을 가니까 그 길을 안 가는 그 구별됨의 고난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구별되면요 고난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모난돌이 정 맞는다는 거예요. 이 모난돌이 정 맞는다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튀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아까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일 등도 할 필요도 없고 꼴찌도 할 필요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사람 사는 방식대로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모나면 그때 맞는다는 거죠. 모나지 않으면 고난도 없다는 거예요. 굳이 굳이 튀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기 혼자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싸운다고 굳이 굳이 혼자 나와서 싸우는 사람이 있잖아요. 엘리야. 혼자 그렇게 튀어나오니까 결국 이세벨과 아합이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가만히 있으면 고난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가만히 있기를 원하시는가? 세상 사람들이 다 걸어가는 그냥 그 길을 나도 그냥 세상의 사람들이 걸어가기 때문에 함께 모나지 않고 걸어가기를 원하시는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구별됨이에요. 그리고 구별됨 때문에 생기는 고난을 인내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고난받는 이유는 바로 이 구별됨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가는 길을 안 갔기 때문에 고난받는 거예요. 이들이 고난받는 이유는 또 있어요. 한 가지 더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뭔가? 세상의 회유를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회유를 거부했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 나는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신하들이 고발을 했어요. 왕이 그 소리를 듣고 막 격노합니다. 아니 어떻게 내 명령을 안 듣는단 말이야. 당장 이리로 끌고 와. 왕 앞에 끌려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왕이 이 세 명을요 되게 소중하게 여겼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왕 앞에 끌고 오지도 않고 그냥 바로 죽이는 건데 왕 앞에 끌고 왔어요. 끌고 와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한 번의 기회를 더 줄게 하는 거예요. 한 번의 기회를 더 줄게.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절이죠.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한 번 내 기회 더 줄게. 왕이 너무 아끼는 거예요. 너무 아껴서 한 번 기회 더 줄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뭐죠? 유혹이라는 거예요. 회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요, 자기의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면 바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게 아니라 한 번 기회를 더 줘요. 다시 말하면 회유한다는 거예요. 회유. 그래서 우리에게 속삭이는 거죠. 한 번 기회 더 줄게. 그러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넘어가요. 구십구 퍼센트 넘어가요. 하, 처음에는 안 돼 했다가 마귀가 한 번 더 생각해봐. 그러면 거의 대부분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한 번 더 줄게 기회. 처음에는 이렇게 결단했는데 이게 시간이 흘러나가고 머릿속에 계속 생각이 들면 다른 생각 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들은 한 번 기회를 더 줄게 유혹과 회유를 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거부해요, 거부. 그래서 이들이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이 확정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가만히 보면 이 세상이 예수님을 회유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걸 거부하세요. 그리고 십자가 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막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손을 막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주시게 온 분이 아니죠. 이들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십시오 하는 때 이 왕은 정치적인 왕이에요. 정치적인 왕. 우리의 왕이 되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보고 깜짝 놀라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우리의 왕이 되어주십시오. 왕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이 말을 거부하잖아요. 회유를 거부해요. 이들의 유혹을 거부하세요. 그러니까 이 거부의 이야기를 딱 들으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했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좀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얘기하다가 예수님이 그들의 요구를 딱 거부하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유혹을 거부하니까 바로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이 영성, 이것을 저는 거절함의 고난이다 이렇게 한번 붙여봤어요. 거절함의 고난. 다니엘의 세 친구, 그들은 구별되게 살았고 거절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온 것은 고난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 유대인들 모두가 걷는 그 길, 예수님은 그 길을 거부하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왕이 되어달라고 유혹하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거부했어요. 그랬더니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거절함의 고난, 그리고 구별됨에 따라오는 이 고난, 이 고난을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의 이 세 친구들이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그들의 믿음이 꺾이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의 믿음이 꺾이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입니다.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이 세 명을 죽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부른 거잖아요. 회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십오 절에 우리가 봤더니 십오 절에서 회유해요. 회유. 엎드려 절해. 엎드려 절하면 좋잖아. 그러면 살려줄게. 십오 절에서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십오 절에서 왕이 얘기하니까 바로 십육 절에 왕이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머뭇거리지 않아요. 즉시 이 세 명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십육 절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뭐라 그래요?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말할 가치도 없어요. 물어봤자 뻔하다는 얘기입니다. 말할 가치도 없는 걸 왜 물어봅니까? 하는 그 얘기죠. 그건 무슨 말이에요? 거절이래요, 거절. 그렇게 안 되겠는데요? 이렇게 머뭇거리지 않아요, 여러분. 바로 그 자리에서 대답할 가치도 없는 말을 왜 물어보십니까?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는 이 말보다 더 담대하고 대담한 말이 있어요. 방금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자, 보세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느부갓네살이요. 느부갓네살이요. 느부갓네살 왕이여가 아닙니다. 왕 빼버렸어요. 왕. 느부갓네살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부를 때 이영배 목사님, 담임 목사님 이렇게 목사님이라고 붙이잖아요. 근데 저한테 이름을 그냥 야 이영배 이렇게 부르면 뭐 제가 뭐라고 하진 않겠지만 속으로 뭐라 그러겠어요? 기분이 상하겠죠. 저도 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무슨 집사님, 장로님 불러야 되는데 제가 이름을 그냥 불러버리면 청년들도 아니고 기분이 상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느부갓네살은 왕이에요. 왕. 뭐가 되고 싶었던 왕이라고요? 신이 되고 싶어요. 신이. 유명한 만화 중에 신이라고 불리는 사나이라는 만화가 있어요. 여러분 되게 재밌는데 나중에 한번 보시면 좋겠고, 이 왕은 신이 되고 싶었어요. 신이. 신이 되고 싶어서 금신상까지 만든 사람인데 왕이라는 이름을 빼버렸습니다. 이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없는 일입니까?
그런데 이 세 친구가 바로 뭐예요? 십오 절에서 회유했더니 십육 절에서는 뭐라 그래요? 왕이라는 호칭도 빼버렸어요. 머뭇거리지 않고 야, 대답할 가치도 없어. 야는 아니지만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 구별됨의 고난, 거절함의 고난을 당했을 때 이들이 보여준 그 행동은요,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입니다. 만일 이들이 머뭇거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잠시 시간을 주십시오. 여러분, 신앙의 위기가 찾아올 때, 갈등이 찾아올 때 머뭇거리면요, 백 퍼센트 거의 다 넘어집니다. 백 퍼센트 머뭇거리는 그 순간 타협해요. 생각 좀 해볼게요. 깊이 깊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깊이 깊이 생각할수록 대부분 다 타협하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세상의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 머뭇거리지도 않고 바로 결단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좋은 예가 있는데요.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 지금 이 엘리야가 뭐라 그래요? 왜 너희들 둘 사이에서 머뭇, 머뭇거리느냐. 결단하고 하나를 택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결단해 딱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 백성들이 뭐해요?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대답하지 못하는 거예요. 머뭇거리면 신앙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심사숙고하면 타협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처음 가졌던 그 믿음 그대로 가야 되는데 시간을 가지고 기도해볼게 하고 심사숙고하면 계속해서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하나님과 백, 이게 방금 나온 본문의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면서 여러분 결단을 못 하잖아요. 이들이 하나님을 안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제사도 지내고. 그런데 하나님만 섬긴 게 아니라 둘을 섬기잖아요. 둘을. 그러다 보니 머뭇하는 거예요. 머뭇. 만약에 이들이 딱 결단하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랬으면 그들에게 고난이 있었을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을 텐데 그들이 머뭇, 머뭇거리며 결단하지 않으니 그들의 인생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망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세요. 예수님께서 머뭇, 머뭇거리는 적 여러분 보셨습니까? 십자가의 고난 앞에 예수님께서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냥 가차없이 행동합니다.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때가 이르매요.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하시고 바로 잡혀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움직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있었던 이유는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제 그가 죽을 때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매일 성경을 누가복음을 요즘 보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때가 되니까 갈릴리에서 열심히 활동하시다가 어디로 가요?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잖아요. 그 내려가면 죽기 위해서 내려가면요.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때가 되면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여러분, 이 지금 사형 선고를 할 수 있는 그 판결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금 예수님께 묻잖아요. 네가 왕이야. 이 말 한마디에 예수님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우리가 뭐 우리가 재판장에 가본 적은 없지만 우리 대부분 판사 앞에서 뭔가 물을 때 그 대답하는 거 하나가 유죄냐 무죄냐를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감옥 가느냐 안 가느냐, 벌금 내느냐 안 내느냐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 빌라도가 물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야? 예수님 가차 없어요, 여러분. 머뭇거리지 않아요. 내가 왕이야. 머뭇거리면 타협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머뭇거리지 않는 영성. 다니엘의 세 친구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세상 사람들이 다 걸어가는 그 길을 거부했을 때 고난이 찾아오고, 회유했을 때 거절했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왔지만, 그러나 예수님도 이 세 친구도 마찬가지. 그들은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을 가지고 한 번에 처리해 버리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머뭇거리지 않는 그런 결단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너무 많이 머뭇거리지는 않습니까?
이 마음속에 신앙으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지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자꾸자꾸 심사숙고하다 보니까 신앙은 약해지고 세상의 생각들은 자꾸자꾸 들어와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그래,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살지 뭐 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거절함의 고난도, 우리에게 구별됨의 고난도 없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는 가차없이 행동하시고 그래서 거절함의 고난도 구별됨의 고난도 받으시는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번도 머뭇거림 없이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주님 아니시겠습니까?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예수님 손에 못에 박힌 것 슬퍼하며 눈물 흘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신앙의 회유가 찾아오고 거절함과 구별됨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설교를 마치고 어제도 불렀지만 선한 능력으로 이 찬양을 할 텐데 이 절 가사에 여러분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이 절 가사에 이전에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이렇게 기록해요. 고난의 길을 우리가 걸어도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한번 제대로 믿어보려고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을 안 걸어갈 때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거예요. 회유할 때 거절하면 그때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걸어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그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 결단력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맡기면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끝내 승리의 길을 맞으리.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거절함과 구별함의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 고난을 그렇게 살지 않으면 고난 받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 그 고난을 받으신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런 거죠. 너희들도 이 고난을 피하지 말고 맞서라는 거예요. 이 고난과 맞서 싸우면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끝내 부활의 영광을 보리.
예수님도 그 고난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맞서 싸웠습니다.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을 뚫어내시고 부활의 영광을 맞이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한 이 고난의 이 주간에 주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을 우리도 함께 받기, 구별됨의 고난과 거룩함의 고난을, 거절함의 고난을 우리가 거부하지 말고 함께 받으며 머뭇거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그 고난을 이겨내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뒤에 오는 부활의 영광, 또한 승리의 영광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